This is my body, which is given for you. This do in remembrance of me. This cup is the New Testament in my blood, which is shed for you.
오늘은 10월 30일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1517년 10월 31일 95개의 질문서를 이렇게 만들어서 정문에 붙였습니다. 이것이 95개 논제라고 말을 합니다. 캐톨릭 교회가 잘못되었는데 이 잘못된 95가지 문제를 지적하고 여기에 대하여 토론을 하자라고 마틴 루터가 공개적으로 이걸 붙였습니다. 이 사건이 그 유명한 종교개혁 사건의 시작입니다. 이 16세기에 일어난 이 종교개혁 사건은요, 기독교 역사뿐만 아니라 유럽의 역사를 다 바꾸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중세 유럽을 끝내고 근대 유럽을 형성하는 핵폭탄 같은 사건입니다. 이날부터 로마교, 캐톨릭과 개신교가 분리가 되면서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요, 예수님이 마지막 식사, 소위 말하는 제자들과 나눈 최후의 만찬을 하신 내용입니다. 최후의 만찬 사진을 보면 이런 만찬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둘러앉아서 식사를 하지 않았나. 이 만찬을 유월절 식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하고 싶었다고 오늘 이건 본문에 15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내가 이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이 예수님께서 내가 고난 당하기 전에 이 유월절 식사를 먹기를 원했다. 과연 유월절 식사가 뭐냐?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민족이 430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처럼 살았습니다. 그래서 BC 1400년경에 이집트에서 해방이 됐어요. 그 해방되는 날 밤에 이제 모든 짐을 다 싸놓고 마지막으로 식사를 했습니다. 그 민족들이. 그 식사할 때 뭘 했냐면 양을 잡아서 양의 피를 문에 이렇게 발랐습니다. 그림에 나오는 대로. 우슬초라는 풀을 가져가 찍어서 밖에 문 설주에 이렇게 발랐어요. 바르고 쓴 나물하고 양고기를 그날 밤에 다 먹었어요. 배가 불러서 다 못 먹은 것은 불태워서 없앴습니다. 그리고 양의 피를 이렇게 발랐기 때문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했어요. 한번 읽어봅시다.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 이르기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으라. 고기하고 누룩이 없는 빵하고 쓴 나물하고 같이 먹어라. 그랬는데 여기에 이 피가 있는 집에는 하나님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피가 없는 집에 들어가서 그 집안에 있는 제일 먼저 태어난 아들, 딸, 제일 먼저 태어난 짐승들을 그날 밤에 싹 죽였습니다. 다 죽여서 그 피가 있는 집 안의 사람만 살았고 피가 없는 집 안의 사람은 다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 피를 보고 넘어갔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고 문 안방과 좌 문설주 피를 보시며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시고. 여기에 지나가실 때 넘으시고, 이 말이 한자로 유월이라는 뜻이에요. 지나갈 유, 넘어갈 월. 그래서 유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행사를 유월절이라고 말을 하는데 유대인은 이날을 독립기념일로 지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날을 독립기념일로 지키라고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에 하는 식사를 유월절 식사라고 하고 양의 죽음과 양의 피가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켰다는 것을 기념하는 식사이고 이 식사를 예수님은 먹고 싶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읽어봅시다. 내가 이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노라. 자, 왜 예수님이 유월절 식사를 먹기를 원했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자, 성경을 천천히 읽으면서 어린 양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이 어린 양은 어떤 양이냐? 요한계시록에 보면 다 같이 읽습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 경배하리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은 멸망받는다.
그 어린 양, 죽임을 당한 어린 양. 또 한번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다. 구원이 어린 양에게 있다. 어린 양. 결국에 이 어린 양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라. 이 어린 양이 우리의 목자가 된다. 과연 이 어린 양은 누구인가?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입니다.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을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죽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린 양입니다. 인류를 심판하시고 그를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최고의 재판관, 통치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이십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에 어린 양을 죽여서 구원받은 것은 앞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전초적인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은 이 유월절 식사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유월절 식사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더 이상 유월절을 지킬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직접 몸을 죽여서 피를 흘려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기독교에서 이 사건 빼고 요거 빼고 다른 거 열심히 믿는 것은 껍데기만 믿는 겁니다. 다른 거 아무리 열심히 믿어도 이 사건이 빠지면 기독교는 허탕입니다. 그래서 이 식사를 이제 최후의 만찬, 마지막 식사라고 하는데요. 예수님은 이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무슨 말씀하시냐면 앞으로 유월절 어린 양을 기념하지 말고 어린 양 대신에 죽은 나의 죽음을 기념하라. 내가 살을 찢고 피를 흘려 죽은 나의 죽음을 기념하라 하면서 빵을 딱 찢어서 이게 내 몸이다 하고 나누어 주셨어요. 그것이 성찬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식사. 다 같이 읽어봅시다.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빵을 다 나눠주시면서 내 몸이다 주셨어요.
그 다음에 잔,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봅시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내가 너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려고 대신 피를 흘린 것이다. 그리고 이 잔을 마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빵은 예수님의 몸을 기념합니다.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기념합니다. 그래서 빵과 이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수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에 이게 정리합니다. 읽어봅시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이것을 행하라. 그리고 이것을 나를 기념하라. 읽어봅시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그가 죽었다는 것을 기념하는. 누구를 위해서 죽었습니까?
우리 자신을 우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 죽었습니까? 나를 위해서. 얼마나 충격적인 사건인지 모릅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캐톨릭에서 이 성찬식을 했어요. 할 때마다 신부가 이 떡을 이렇게 들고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 순간 이게 진짜 예수님의 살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포도주잔을 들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 그 순간 이게 진짜 예수님의 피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땅에 떨어뜨리면 큰일 나요. 이거 다 먹어야 돼요. 남기면 안 돼요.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진짜 살이 될 수가 없고 진짜 피가 되는 게 아니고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이고 포도주지 진짜 안 된다 하고 반박을 해서 교리가 갈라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빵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분이 이 성찬식 할 때 주님이 이곳에 영적으로 함께 오신다는 걸 믿기 때문에 성찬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눈에 영혼이 눈이 안 떠여서 안 보이시겠지만 예수님은 성찬식 하시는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영적으로.
아멘.
예수님이 안 계신 게 아니고 우리 눈에 못 볼 뿐이에요.
예배할 때 하나님이 이곳에 반드시 오십니다. 임재하십니다. 임재하십니다. 이 성찬은 주님의 식탁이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식사에 여러분이 초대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성찬을 할 때는 이 초대받은 사람은 초대받은 자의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초대받은 자가 자기가 잘못이 있나 없나 살펴야 되고, 아, 내가 그동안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먼저 회개를 하고 주님의 이 떡을 받고 이 잔을 받는 순간 예수님의 그 피와 살이 마치 내 속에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믿으면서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는, 한 몸이 되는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마음으로 이 식사에 임해야 하느냐? 역사적인 과거의 역사를 인식해야 돼요. 이게 식사 받을 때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내가 과거에는 죄인이었다. 내가 과거에는 지옥에 갈 사람이었는데 이 예수님 때문에 내가 지금 구원받은 사람이다. 또 과거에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 사건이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있다. 그래서 그 과거를 여러분이 인정을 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그걸 믿기 때문에 지금 내가 예수님과 한 형제 자매다. 지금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다. 나는 천국의 시민이다. 나는 이것이 기쁘다 하는 마음으로 이 식사에 초대받은 것입니다.
아멘.
이 받을 때 기쁜 거죠. 아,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구나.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뿐만 아니라 우리 미래에 내가 이 잔을 먹고 마시는 거 예수님의 식사에 초대받은 것은 예수님과 천국에 갈 때까지 같이 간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주님과 식사를 함께 함으로 천국에 영원히 함께 간다. 내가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이 식사에 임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얼마나 즐겁습니까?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흘리신 피 공로 때문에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조건 없이 구원받은 거예요. 아무 조건 없이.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이거 떡을 받으면서요, 짧고 간단한 거지만, 아, 내가 이걸 먹는 순간 주님과 영원히 천국에 같이 가는구나. 아, 이거 정말 기쁘다. 이런 마음으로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 마음으로 이 식사에 참여하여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지혜와 풍요로움과 그 영광스러운 축복이 영원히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